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이고요. 예비신랑은 이제 40대 초반입니다. 어쩌다 보니 둘 다 결혼이 늦어졌어요. 만난 지는 한 1년 정도 됐어요. 예비신랑은 친구 신랑 친구인데 친구네 집들이 갔다 만나게 됐죠. 우리들이랑 친구 신랑 친구도 모아놓고 한 번 했거든요. 나이가 나이다 보니 결혼 전제로 교제 시작했고 나름 서로 잘 맞아서 이제야 내 짝 만났구나 싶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예비신랑 부모님도 나이 든 자식들 결혼한다니 그저 환영 분위기라 순탄하게 진행되었어요. 그런데 결혼 준비하다 보니 미처 못 봤던 문제가 생겨버리네요. 저희 지금 신혼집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것저것 준비하고 예비신랑은 이미 들어가 살고 있고요. 하나하나 수리할 거 하고 혼수품 들어오면 자리 배치도 하고 거기서 출근하고 있어요. 블라인드 주문한 거 배송됐다기에 저 퇴근 후에 가서 같이 달아야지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이미 달아놨더라고요. 오빠 말로는 오빠네 부모님이 반찬 가져다 주신다고 오셔서 같이 달았다고 하네요. 그래, 잘 됐다. 고생해서 신랑. 하고 그날 특별히 보쌈 주문시켜서 먹고 있었죠. 부모님한테 연락드렸어? 한상 가득 물고 있는데 오빠가 제게 묻대요? 누구 부모님? 오빠네? 아니, 왜? 우리 엄마 아빠가 달아주셨다고 했잖아. 얼른 전화해. 그게 너 점수 따는 방법이야. 점수 따는 방법? 이 말 왠지 모르게 빈정 상하더라고요. 전화야 할 건데요. 제가 점수 따려고 전화하나요? 방금 말 진짜 후지다. 내가 점수를 왜 따? 전화하면 점수 따는 거야? 그리고 왜 연락하라 말아 시키는 거야? 나 방금 퇴근하고 이제 씻고 먹는 건데 먹고 나서 하면 되는 거지. 밥 먹는데 전화하라 말아야? 했더니 한숨을 푹 쉬더니 갑자기 상추를 탁 던지면서 언성을 높이는 거예요. 야, 아니 늙은 시부모가 너 때문에 그 고생하면서 블라인드 달아주신 거에 감사 전화도 못하겠다는 거야? 인사 한번 하라는 건데 왜 이렇게 꼬였어? 너도 시자 들어간다고 파들파들 떨면서 벌써부터 며느리 행세야? 이 남자 말하는 것 좀 봐요. 저 때문에 달아주신 거라뇨? 저도 같이 상추를 탁 던져버렸어요. 와, 말 진짜 이상하게 한다. 나 때문에 블라인드 달아주셨어? 여기 오빠랑 나랑 살 집이고 지금 오빠만 여기 살고 있잖아. 결혼은 내년인데 오빠 살집 계약 기간이 뜨네 마네 해서 미리 신혼집 겸 해서 얻어 준비하는 거 아니야? 오빠 혼자 살면서 눈이 부시네 마네 해서 그것도 내가 준비하고 주문해서 다는 건데 나 때문에 다는 거야? 그리고 이 집 나도 반 보탠 거야. 엄밀히 말하면 내가 오빠 사는 집 미리 배려해서 준비해준 거라고. 아니, 식탁을 탁 치면서 벌떡 일어나는 바람에 젓가락이 톡 바닥으로 떨어지고요. 저는 그 모습이 더 열이 받더라고요.
내가 알아서 연락할 건데 이런 걸로 왜 시켜? 막말로 오빠는 이 집 계약할 때 돈 받고 감사 연락했어? 내가 이 집 반 보탠 거라고 연락하라고 시켰어? 유세 부렸어? 왜 이래? 나는 이래라 않는데 오빠는 왜 사사건건 시비야? 지금 혹시 나 때리려고 일어난 거야? 그랬더니 자리에 털썩 앉으면서 그러더라고요. 네가 전화하라고 시키면 나는 전화했어. 그 소리에 저는 더 화가 나더라고요. 왜? 오빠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점수 따고 싶지 않았어? 내가 시켜야 하게? 갑자기 화도 나고 성질나서 저는 그 길로 나왔어요. 이런 남자인 줄 몰랐네요. 1년 사귀는 동안 전혀 안 보이던 행동이에요. 나는 우리 가족과 네가 잘 지냈으면 해서 연락해보라고 한 건데 미안하다. 진심으로 미안하다. 집에 와보니 문자 하나 띄고 와있더라고요. 잘 지내는 거, 점수 따는 거, 연락하는 거, 대체 이 세 가지가 한 뭉텅이가 되는 건가요? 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빠의 미안하다는 문자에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가 된 것 같았어요. 시부모님 되실 분들은 연락하라는 말씀을 하신 적도 없고 좋은 분들이지만 갑자기 살갑게 대하는 게 저는 아직 어색해요. 게다가 점수 따는 방법이라뇨. 가족처럼 지내자면서 점수 따서 예쁨 받으라는 거 결국 저를 객취급하는 거 아닌가 싶고, 너도 시제 들어간다고 벌써부터 며느리 행세 운운이냐는 말하며 식탁 친 것도 위협적으로 느껴졌어요. 일단 이 얘기는 제가 예민한 걸로, 원래 남자 말 잘 못하니까 다들 그렇게 오해받게들 한다고 엄마가 달래주셔서 덮어두기로 했어요. 그 후로 좀 있다가 시어머니가 애물 맞추러 가자시더라고요. 엄마랑 시어머니랑 모시고 우리 결혼 반지며 저 해주실 애물 맞추러 갔는데요. 오빠가 운전하는 차 타고 움직이기로 했는데 옆자리 조수석에 척 자기 엄마를 태워가지고 왔더라고요. 저와 엄마 인사하고 시어머니가 뒷자리로 가실 줄 알았는데 그냥 조수석에 타시더라고요. 우리 애물 맞추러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주인공. 그런가 보다. 저 그냥 뒷자리로 탔는데 약간 기분 안 좋고요. 가는 동안 모자둘이서 하하호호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더라고요. 집에 남아계신 애비 시아버지 걱정하면서요. 우리 엄마가 뒷자리 타 계신데도 고개 한 번 안 돌아보고요. 처음 차 태울 때 인사한 게 끝인 거죠. 그때부터 왠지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는 거 참았거든요. 가게 도착해서 결혼반지 보는데 저는 카탈로그 보여주는 것마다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다른 곳 가고 싶은데 오빠랑 어머니랑 책을 뚫어지라 보면서 오빠는 백금이 좋다고 백금으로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이런 말 저런 말 하더니 이거 어떠니? 하고 보여주는데 누가 요즘 결혼반지 툭 튀어나게 차요. 디자인대로 뽑으면 수천만 원인데 다이아몬드 옆으로 자잘하게 박힌 것만 진짜로 하고 크나를 큐빅 지르코니아로 뽑으면 가격이 훅 떨어진다고 하네요.
진짜 싫은데요? 했더니 애비 시어머니가 그러니 시무룩하고 오빠는 갑자기 눈에 힘주며 나중에 내가 해줄게. 일단 이걸로 하자 하는데 엄마는 옆구리 쿡쿡 찌르시면서 저한테 눈치 주고. 요즘은 아주 캐주얼하게 찬다네요, 사부인. 알이 굳이 클 필요 없으니 소박하고 심플한 걸로 평상시에 차는 걸로 보죠. 하고 무마되었어요. 어쩜 그렇게나 후진지. 저 보여주시는 것마다 자기 갖고 싶은 거 뽑는가 구닥다리들 들이미는데 난처하더라고요. 될 수 있는 대로 티 안 내려고 그러세요. 그러고 말았어요. 예물로 맞춘 보석 세트 착용하나요? 그냥 기분이죠. 애미 떨지 말자. 마음으로 받자. 그러고 있는데 만만치 않네 가격들이. 시어머니 자리가 그러시기에. 성의로 섭섭지 않게 두 세트만 하지요, 사부인. 다 허례허식 아니겠어요? 나머지는 애들 통장으로 쥐어주죠, 우리. 우리 엄마가 얼른 말씀하시니 그중 제일 싼 걸로 들이밀길래 쳐다도 안 볼 진주 세트하고 루비 세트 귀걸이 목걸이 반지 세트로 장만했어요. 그래, 결국 나중에 함 들어올 때 구색 맞추는 거지 싶으면서도 슬슬 심사가 뒤틀리는 거 억지로 참고 가려는데 오빠가 엄마도 하나 골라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뭐야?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도 엄마 하나 골라요 이러는데 시어머니 자리가 반색을 하며 나? 아니요 아니요. 오늘 너희들 예물하러 온 건데 내가 어딜 끼어 하면서 우리 눈치를 슬쩍 보는데 기분이 참 더럽더라고요. 나는 지 엄마가 골라준 싸구려 디자인 구려서 안 팔리는 재고품 예물이랍시고 하는데 나와 우리 엄마 있는 데서 지 엄마 보석을 해준다는 저 오빠 새끼를 보면서 저거 안 되겠네 싶은 마음이 절로 들더라고요. 우리 엄마 안 보이는 건가 저 남자 눈에는? 모자지간에 보석해주고 싶으면 우리 없는 데서 따로 하는 눈치도 없는 사람인가 싶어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어요. 차 안에서부터 속을 뒤집더니만 기어이 일을 치네 싶어 보는데 말로는 어딜 끼냐고 하더니 저 애무 고를 때 받은 진주 세트 브로치까지 포함된 세트 하나 챙기고는 우리 아들이 참 효자예요. 안 그래도 효자인데 결혼하면서 더 철드나 봐요. 이젠 그 집 사이 되니 얼마나 행복해요. 이러는 거 엄마는 입으로 아, 예 하시고 계산할 때 보니 지 엄마 선물은 따로 지 카드로 긁더라고요. 둘러볼 정성도 없이 그냥 처음 들어간 곳에서 마음에 안 드는 걸로 두 세트에 겨우 엄마가 설득해서 다이아 저 오브, 오빠 오브 맞춰가지고 나와서는 이제 식사하러 가자던 세상 후련한 이 남자 표정에 질려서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바로 들어왔어요. 엄마도 별 말씀이 없이 방으로 들어가시는데 마음이 좋아 보이진 않으셨어요. 저도 그래 이렇게 된 거 잊자 별거 아니지 싶어 다독이고 다독였거든요. 제 마음을요.
예물 받으려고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요. 선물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 찝찝함이 안 가셔요. 아들이 지 엄마한테 선물한 거야. 그뿐이야. 의미 두지 마. 천사가 속삭이면 그런데 왜 하필 그 자리에서 해? 하고 악마 새끼인지 제 본마음인지 모를 생각이 더 크게, 더 우렁차게, 더 쩌렁쩌렁 울려 퍼지더라고요. 친구들 불렀어요. 제가 쏜다고요. 애 있는 친구는 애 재우고 나오라 했죠. 나만 걸리는 건지 아닌지 의견을 모아야겠다 싶었어요. 나 일생일대의 결정을 목전에 두고 어쩌면 이 순간에 그냥 넘긴 걸로 피눈물을 흘릴지도 모를 사안이다 싶어 비장하게 알렸어요. 쓰디쓴 소주를 한 잔 두 잔 하고 있으니 친구들 하나도 모여들고요. 저는 아까 찍어둔 제 애물 보여주며 얼마 전 전화사건 점수 운운과 애물 맞추러 가서 엄마와 내 시선을 아랑곳 않고 지 엄마 세트 보석함 안겨준 이야기를 했지요. 부끄러웠어요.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물어도 선뜻 입 여는 친구가 없었어요. 허심탄회하게 얘기들 해봐. 나 엎어버릴 생각도 있어. 아니, 그제야 입 여는 친구들. 나는 참 그렇다야. 너희 아직 결혼 전인데 무슨 잡아놓은 물고기 취급하고 앉았냐? 그 오빠 나이 들어 한 만큼 귀 여김받는 것도 아니고, 야, 그 나이 노총각 건져주면 업고 다녀도 시원찮을 판에 거기에 너희 시부모님도 아무리 연세가 있다지만 너희 오빠만 무시하는 게 아니라 너희 시모도 니네 후려치기 장난 아니다, 야. 사부인이 뒷자리에 앉아있는데 말 한마디 안 붙이고 시시석거려? 야, 나는 그 꼴 못 본다. 그리고 애물 문제는 패스. 문제가 하나둘이 아니네. 술 땡겨. 이거 있잖아. 나 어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봤으면 주작이라고 했을 것 같아. 영신이 너 다시 생각해봐라. 결혼 못해 죽은 처녀 귀신 혼이 씌지 않은 이상 이렇게 신호 팍팍 주고 티내는데 이걸 참고 넘기면 너 이대로 살아야 한다. 짓발자 지가 꼰다고 생판 모르는 사이로 30 몇 년에 남자 40 몇 년 잘 맞아도 알게 모르게 부딪히는데 이건 뭐 답 안 나온다. 그리고 지 부모에게 전화하면서 식탁을 쳐? 상추를 던져? 그거 나중에 너 친다? 오죽 못났으면 그런 소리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식탁 치냐? 예물하러 가서 너 것은 싸구려로 후려치고 그 자리에서 지 엄마 거 해줘? 너한테 예물해주는 그 자체가 엄청 뒤틀리고 아까워 죽겠나 보다. 영신이, 너 혹시 임신했어? 급해? 제가 느끼는 것들 다 친구들도 느끼고 있더라고요. 이 남자 아니면 죽을 만큼 목매는 것도 아니고 35, 요즘은 미혼인 사람도 많고 점수 따려면 지 부모에게 전화하는 사람이 뻔뻔하게 우리 엄마 대하는 태도는 뭐랍니까? 그게 제일 열받는 거죠. 저는 제 귀에 속삭이던 똑부러진 악마를 택했습니다. 다음날 어쩐지 안색이 퀭한 엄마에게 말씀드렸어요. 이 결혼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고요. 집부터 혼수 자잘자잘 들여놓은 것이며 애물 맞춘 것 정리하려면 손해는 막심하지만 그거 아까워 진행시키자니 이거 나중에 피눈물 흘릴 것 같다고요. 엄마도 잠한숨 편히 못 주무신 모양이더라고요. 아빠한테 어제 있던 일 말했는데 너무 속상해하신다 하시면서 말리시진 않고 며칠 더 천천히 생각해보라셨어요. 지체할 게 뭐 있어요. 바로 그날로 오빠를 공터로 불러냈죠. 무슨 일 당할지 몰라서 신혼집에 올라가긴 싫었어요. 짜증 한가득해서 추리님 바람이 나오대요? 집 다 와서 왜 불러내냐고요. 왜? 어제 우리 엄마 보석 사준 것 때문에 그러냐? 그 이후로 문자 하나가 없어. 내 짐작했다. 알고 있었어요, 이 남자. 그 자리에서 그런 거 딱히 잘한 짓이 아니라는 거. 뭔가 꼬름한 짓거리라는 거 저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날 문제될 거리가 하나둘 아닌데 그것만 콕 집네? 야, 넌 꼭 말을 그렇게 삐딱하게 뒤틀어서 하더라. 뭘 또 얼마나 잘못했는데 내가. 모셔가 애물 사주고 왔으면 된 거지. 너희 밥 사주고 거기서 뭘 더해? 너희? 너희는 우리 엄마와 나 말하는 거지? 너와 너희 엄마를 제외한. 아, 또 그런다. 진짜 피곤하네. 뭐가 문젠데. 애물 사러 가서 애물 했어. 우리 결혼반지 맞췄어. 볼일 끝났어. 그리고 간 김에 엄마 선물 좀 해드린 거야. 왜? 뭐가 문젠데? 그걸 굳이 그날 그 자리에서 해야 했어? 오빠, 넌 모아놓은 돈 탈탈 털어서 집에 보탰다며. 신혼집 장만한다고 거기 세간이며 들어와 사는 동안 소모품 일체 다 내가 장만한 거 너 진작부터 쓰고 있어. 어제 거기서 애물 맞추러 가서는 뭐? 다이아 비싸니까 가운데 알은 큐빅 지르코니아 말 나오는 마당에 니네 엄마 브로치까지 들어간 세트를 풀로 뽑아 네가 딱 결제하니? 다이아도 너희 쪽에서 돈 없다고 징징거려서 나 오브 우리 쪽에서 남자 반지라도 너무 심심하다고 오브 같이 맞춰줬잖아. 눈치라는 게 없니? 그래서 오빠 너가 우리 엄마한테 점수 딴다고 예쁜 짓을 하기를 했니? 우리 엄마가 너 예뻐서 반지 해줬겠어? 얼마나 너가 우리를 사람으로 안 보면 우리 엄마까지 있는 자리에서 기어이 간 김에 사드린다고 나서니? 점수 운운하는 사람이 우리 엄마한테 점수 딸 생각은 요만큼도 없는 거야? 아니, 아우! 하더니 공터 벤치를 발로 팍팍 차요. 그러더니 손으로 벤치 의자 부분을 쾅쾅쾅 세 번 내리치고요. 지나가는 사람이 흠칫 놀라는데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내가 아들 자식인데 엄마한테 보석 선물 좀 해주고 싶었다. 왜? 하는데 말문이 탁 막히더라고요. 이 남자한테 저란 사람은 뭘까요? 왜 여자를 만나 결혼이란 거 하려고 할까요, 이 사람은? 제가 자기 엄마한테 선물한 거 그거 꽂힌 줄 아네요. 야, 이 못된 년아. 내가 우리 엄마한테 선물 좀 해주겠다는데 니 년이 뭐라고 나서는 거야, 씨바. 너는 우리 엄마가 해줬잖아. 그저 내가 우리 엄마한테 뭐 해주는 게 싫고 아까운 거지. 이 못된 년아. 시자 붙었다고 하나하나 다 싫은 거야, 이 개년이. 네가 뭔데 내가 엄마 사주는 것에 눈치를 봐. 네가 뭐라고 그 자리에서 사주면 안 돼? 예물하러 가서 해줬으면 고맙게나 받고 입 다물 것이지. 내가 왜 니네 엄마 눈치를 보고 점수를 따? 난 백년 손님인데. 하는데 아, 저 거지년이었네요. 이 인간 말대로면 해주는 대로 고맙습니다. 넙죽 받고 입 다물고 점수 따서 잘 보여야 하는 존재죠. 지는 백년 손님이라 접대받고 저는 점수 따고 비위 맞춰야 하죠. 야, 됐고 집 내놓을 거야. 짐 정리해서 나가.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로 해. 벤치를 차고 주먹을 내리치던 손이 저에게 향할까봐 저는 얼른 지나가는 택시를 집어탔어요. 여자는 그저 시자 붙으면 싫어하고 찌짜는 줄 아는 저 남자. 더구나 저와 상의할 것도 없이 예물해주면 된 거고 큐빅 박아줘도 넙죽 받아야 한다는 저 남자. 우리 쪽에서 보인 성의나 마음 씀씀이는 전혀 저 셈법에 포함시키지 않는 저 남자. 무서웠어요. 우리 돈은 당연한 거죠. 사위 얻으려면 그 정도는 당연한 거고 나는 똑같이 부담해도 점수 따 이쁘게 보여야 하고요. 나이 40 넘도록 혼자인 이유 알겠더라고요. 더구나 우리 엄마에게 자기 아들 효자라며 우리 엄마에게 저런 애가 사위가 되었으니 행복하시겠다던 쟤네 엄마는 더 기막히고요. 엄마 아빠께 말씀드리고 벤치를 발로 손으로 차면서 목소리를 높이더라 말씀드리니 아빠가 더 볼 것도 없다시며 바로 부동산에 연락해서 집 내놨어요. 집 보러 간 부동산 아저씨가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문을 안 열어준다고 하셔서 비밀번호 가르쳐드리고 집 보고 가셨고요. 얼굴 불그락 푸르락에서는 위협적으로 나가라 마라 한 모양인데 다행히 집 마음에 들어 계약할 눈치더라고요. 집 나갔으니 네 몫의 집값은 알아서 넣어줄 테니 집 비워라. 짐 싸가지고 나가라 통보했죠. 그날 저녁 바로 걔네 엄마가 찾아왔어요. 이게 뭔 일이에요, 사부인. 세상에 우리 아들이 울면서 전화 왔는데 저 선물 준 걸로 싸우고 결혼 엎은 거라면서요? 저 그거 돌려줄게요. 안 받아도 돼요. 그걸로 그렇게 발목 붙들고 싸우자고 하면서 애들 들들 볶으면서 제 유혹을 했다는데 안 받을게요. 이런 일 없게 제가 조심할게요. 그렇다고 우리 아들 들어가 사는 집 말도 없이 그렇게 뺍니까? 없던 일로 치고 그대로 진행합시다. 애들 나이가 있는데.
얘들 나이가 있어서 안 시키렵니다, 사부인. 다들 다르게 산 세월이 길어서인지 이해하기도 어렵고 단순히 아드님이 어머니께 선물해준 그런 이유가 아닌 듯 하네요. 엄마가 침착하게 말하시니 순진한 척 물러서는 척 하던 걔네 어머니 목소리가 한순간에 앙칼지게 변하더라고요. 아니, 우리 애가 집 해내느라 고생을 했는데 말이죠. 말이 나와서 말인데 집에 반찬 주러 가면서 보면 집이 휑한 것이 혼수도 아직 제대로 안 한 주제에 예물은 챙겨받고 싶습니까? 내 새끼가 나 해주는 게 뭐라고 눈알 뒤집으면 트집입니까? 지거 다 챙겨받으면 된 거 아닙니까? 저 싫대서 보석반지도 다른 걸로 해준 거 아닙니까? 그럼 됐지 뭘 바랍니까? 날강도가 따로 없네. 딸년 팔아서 한 재산 잡으려는 거야 뭐야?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집도 아드님도 그 사이즈로 해드렸어요. 남자 여자 사이즈 차이나게 하는 거라도 우리는 그 사이즈에 맞추면 너무 작아서 그쪽에 맞춰서 구색 맞춰 오브 해드린 거라고요. 그럼 여자 반지에 큐빅 박고 남자 반지에 1캐럿 박아줍니까? 그리고 그 집이 왜 아들 집입니까? 우리 쪽에서 그 집 반 보탰는데 애들 이름 명의 둘로 계약되어 있는 집이에요. 그게 왜 아드님 집이에요? 말 참 이상하게 하시네. 우리는 애들 신혼집이라도 조심스러워 함부로 찾아가지 않는데 그쪽은 많이도 들락날락 거리셨나 보네요. 누가 누굴 팔아먹어요? 요즘 세상에 그런 정신으로 며느리 보시려고 했어요? 그러니 시자 붙었다고 하는 게죠. 아니, 우리 애가 이미 들어가 살고 있잖아요. 그럼 내 아들 집이지. 다 사준 것도 아니고 겨우 반 보태놓고 여자 집이라고 한답니까? 어디서 그래요? 명의는요, 남자 이름에 우선권이 있는 겁니다. 예, 너는 뭐가 그렇게 수틀려서 남의 집 아들을 잡아 세우면서 창피스럽게 결혼을 없네 마네 하니? 내 요년 버릇을 단단히 들여야지 안 되겠네. 하면서 제게 오는 것을 어머니가 이봐요! 하면서 손을 잡자 이 여자가 갑자기 어머니의 머리채를 움켜쥐면서 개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요년들이 딸년 앞세워 아들과 내 사이 떼어놓고 그렇게 요망한 짓거리를 하지. 요년들 요것들 하면서 엄마 머리채를 쥐는데 그걸 보고 눈이 휙 돌아서 달려가서 손날로 목덜미를 확 쳐버렸어요. 컥 하면서 돼지 잡는 소리로 땅바닥에 엎어졌지만 금세 일어났는데 엄마가 미처 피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계시기에 제가 몸으로 막아서는 바람에 바로 갈퀴같이 잡아채는 그 여자한테 잡혀버렸죠. 요것들, 이거 모녀가 쌍으로 우리 집 털어먹으려고 작정한 거지? 우리 집을 만만하게 보고 내 아들 뺏어가고 아들 재산 차에서 빼돌려서 한밑천 잡아보려는 게지 요것들.
제 머리카락을 쥐어 흔드는데 눈빛이 완전 미친 것 같이 초점이 하나 없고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머리 잡힌 것을 보신 엄마가 갑자기 뒤에서 휙 그 여자 짧은 파마머리를 잡아 낚아채시더니 위로 타고 올라가 깔고 앉으신 채로 뺨이며 머리며 어깨며 손 닿는 곳을 후들겨 패시더라고요. 엄마에게 허리를 깔린 그 아줌마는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면서 짧은 다리를 위로 올려서 엄마를 차려고 했지만 그게 될 리 없죠. 저도 얼른 정신을 차려서 엄마를 도우려고 했는데 엄마도 저 머리 잡힌 거 보고 화가 단단히 나셨는지 전투력이 만만치 않으셨어요. 컥컥 대면서 그 여자는 요년들, 요년들 하면서 발버둥 치고 나는 안 당한다 요것들아, 요것들 컥컥거리면서 악을 쓰더라고요. 아줌마, 대체 누가 누구에게 털어먹는 운운이에요. 개 끌어안고 천년만년 사세요. 뺏을 생각 없고요. 그쪽 며느리 될 생각도 없어요. 그 효자 아들이 아줌마 아저씨한테 점수 따라고 하더라고요. 점수? 따죠. 마음만 먹으면 따겠죠. 그런데 왜 우리 집에 반반 붙은 집이 아들 집이에요? 내년 결혼 잡아놓고 미리부터 그쪽 아들 사정 봐준다고 집 마련해 살게 해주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그 집 아들 빼돌리고 재산을 빼돌리고 우는애요? 미친 것도 정도껏 해야죠. 내가 왜 대단하게 읽어놓은 것도 없는 나이 40 넘은 남자와 결혼하면서 빌빌거려요. 뭐라고 말하면 식탁 치고 벤치로 발차면서 악부터 쓰는 남자랑 결혼을 왜 해요? 결혼 안 하고 말지. 뭐? 남자 명의 여자 명의 둘 돼 있어도 남자 집이에요? 무식해도 유분수지. 우리 집 털어먹으려고 작정을 했어 아주. 효자 운운하면서 살살 우리 집 재산 내가 번 돈 지집에다 퍼다 나를 생각인 건 그 집 아니에요? 이 여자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컥컥대더니 통곡을 하면서도 끝까지 욕지거리를 하는데 먼저 쳐들어온 주제에 수틀리자마자 손부터 올려붙이는 것이며 만신창이가 돼서 돌아가면서도 절대로 집 못 내놓는다고 악을 바락바락 쓰면서 현관 우산꽂이 끝내 발로 차던 거다며 아들 그대로인 것 같고요. 중고업자 불러서 혼수로 장만한 거 다 뜯어 가져가라고 하고 놈 짐은 놈이 가져온 가방에 담아 경비실에 맡겼어요. 지 엄마 우리 집에 쳐들어와 행패 부리다 맞은 것에는 입 꾹 다물고 집 팔리면 잔금 문제는 어쩔 거냐고 물어서 도장 찍고 넘기는 날 처리해준다 하니 그 후로 잠잠하네요. 참, 퍽이나 대단한 효자죠? 별로 대단한 유대도 없는 집안 같던데 저 보는 앞에서 선물 공세하는 폼이 그대로 결혼했으면 저에게 효도시키고 돈이며 선물 바쳐다 댈 생각이었겠죠. 너도 시자 붙으면 치떠냐고 저를 몰아붙인 건 저 스스로 뜨끔해서일 겁니다. 천만에 좋은 시자도 많단다. 무슨 생각인지 집 마련해 놓으니 이제 다 잡은 고기 취급하고 본성 드러내주어 참 고마웠어요. 자기네 집 눈치 보고 점수 따라면서 우리 집 눈치는 보지도 않고 취급도 않던 거지근성 그 모자 치 떨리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